우리가 긍정적인 기분에 있을 때, 우리가 긍정적인 기분에 있을 때 좋은 기분이야. 근데 우리가 종종 <clears throat> 갖게 된대. 어떤 감각을. 순진한 낙관론이라는 감각을 갖게 된대. 순진한 낙관론이라는 감각을 갖게 된대. 기분이 좋으니까 다 잘 될 거야. 다 잘 될 거야. 더 잘 될 거야. 라는 순진한 낙관론을 갖게 된다고. 그러고 나서 구체적인 예시가 나와. 예를 들면 한 가지 요인이 있는데 지속시켰대. 뭐를? 금융 버블을. 뭐 거품이 낀 거죠. 금융 버블을 지속시킨 한 가지 요인이 나쁜 거야, 이거. 이걸 요인이 뭐냐면 이게 irrational exuberance래요. 비이성적인 과열이래. 선생님, 이게 뭔데요? 나오죠, 여기서. 이 용어라 용어인데 만들어진 용어야. 이 앨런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만든 용어인데 이 사람은 또 누구냐면 앨런이라는 사람은 이전 의장이래요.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전 이전 의장인 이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용어래요. <clears throat> 비이성적 과열이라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닷컴 버블 동안에 이 닷컴 버블 동안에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주가가 인터넷 기업의 주가가 뭐했대? Skyrocketing, 급등했대. 졸라 치솟았대. 몇 년에 걸쳐서. 그리고 뭐하는데 도달했대. 상승했대. 어떤 정도까지 상승했냐면 기초 재무가 그런 인터넷 기업, 이거 인터넷 기업, 이 인터넷 기업의 그런 기초 재무가 뒷받침할 수가 없대. 견딜 수가 없대. 그 과도하게 부풀려진 주가를 뒷받침할 수 없는 그런 정도까지 주가가 상승했다고. 어떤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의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했다고. 계속해서 상승했다고. 그래서 삼 번 지금 무관한 문장인데 기다려봐. 그러니까 이러한 과도하게 부풀려진 주가가 이끌었대. 투자자들로 하여금 두려워하게 했대요. 그 회사가 그들이 그들의 돈을 투자했던 그 회사가 뭐 할 거라고? Collapse, 붕괴할 거라고. 망할 거라고. 언제든지 망할 거다라는 것을 걱정하게 했대요. 그리고 그들의 두려움은 was not unfounded. 근거가 없는 게 아니었대. 근거가 있었대요. 이, 이 문장은 지금 뭔 말이야? 주가가 높아지니까 걱정을 해야 해? 이 문장은 지금 두렵다고. 주가가 너무 높아졌는데? 이게 떨어지면 어떡해? 주가가 너무 높아! 라고 지금 걱정하고 있는 거라고. 기다려봐. 지금 이게 무관한 문장이거든? 일단 이거 제끼고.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간대. <clears throat> 주가가 급격하게 계속해서 상승하면서 사람들은 갖게 된 거야. 뭘 갖게 돼? 사람들은 뭘 갖게 돼?
순진한 낙관론을 갖게 된대. 뭔 말이야 이게? 주가가 지금 올랐다고. 오르니까 뭐라고 낙관, 뭐라고 낙관한다는 거야? 더 오르겠지라고 낙관하는 거야. 지금까지 올랐으니까, 아, 여기까지 계속 올랐으니까 계속 오르겠지라고 낙관한 거라고. 더 잘 되겠지라고 한다고. <clears throat> 그리고 또 뭘 갖게 되는 거야? 비이성적 과열을 갖게 된대. 비이성적 과열이 뭐냐면 여기까지 주식이 올랐어요. 내가 돈을 여기서 투자를 해가지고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여기서 내가 샀어요. 주식을 백 원에 샀어요. 백 원에 샀어. 백 원 사니까 이게 뭐 백 원, 이백 원, 삼백 원, 사백 원. 사백 원이 됐어요. 몇 배냐? 네 배가 올라갔어요. 이게 지금 기분이 좋아 안 좋아? 기분이 너무 좋지. 내가 백 원 넣었는데 사백 원 됐으니까. 그러다 보니까 이제, 이제 뭔 짓거리 하냐면 비이성적 과열이 발생. 이게 뭐야? 여기서 백 원 넣었잖아. 여기서 백 원 넣어서 사, 네 배가 됐다고. 이제 뭐 해버려? 지, 집을 팔아버려. 여기다 십억을 박아버려요. 이 상태에서. 이게 비이성적 과열이라고. 너나 나나 다 투자한다고. 과열된다고. 오케이? 그래서 그 긍정적 감정이 아까 말했던 전반부에 말했던 그 긍정적인 감정이 그들이 경험했던 그들의 큰 이익으로부터 경험했던 그 긍정적 감정이 여기서 이거, 이것도 여기까지죠. 네 배 먹은 거. 이게 이 감정이 초래했대. 잘못된 가정을 초래했대요. 근데 그 잘못된 가정이 뭐냐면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할 것이다 라는 가정이야. 이게 뭐냐? 주가가 계속 오를 것 같아. 이게 뭐야?
낙관주의.
낙관주의. 순진한 낙관주의라고. 여기까지 처먹었으니까 기분이 너무너무 좋다고. 맞아? 기분이 너무너무 좋으니까 주가가 계속 오르겠지! 라고 낙관해버린다 이 말이야. 순진하게 낙관한다고. 순진한 낙관주의를 갖게 된다고. 근데 그 인식은 어떤 인식이냐면 보지 못한 거야. 그들이 그들을 그들이 임박한 붕괴를 보지 못하게 했던 인식이라고. <clears throat> 그 거품이 붕괴될 거로 주가가 꺼진다는 거죠. 주가가 하락할 거라는 걸 못 보게 해버린다고. 그리고 그 결과로 인한 고갈, 그들 은행 계좌의 고갈, 그로 인한 은행 계좌의 고갈을 이 사람들이 보지 못하게 했던 인식이라고. 잠깐만. 주가가 계속 상승할 거야. 이거 뭐라고? 주가가 계속 오를 거야. 이거 뭐라고?
낙관주의.
낙관주의라고. 낙관주의가 동그라미냐? 빨간색 동그라미? 낙관주의가 맨 위에 있는 거야. 낙관주의 뭐야? 빨간색 동그라미죠.
네.
그러니까 이건 빨간색 동그라미야. 빨간색 동그라미. 낙관주의라고. 순진한 낙관주의야 이게. 그리고 그 결과 뭔 일이 발생하냐면 어떻게 보면 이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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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비이성적 과열이에요. Irrational exuberance. 이 동그라미가 이 동그라미가 순진한 낙관주의고 이 낙관주의를 갖고 있다 보니까 그 결과 뭐 한다고? 비이성적 과열에 갖게 된다고. 비이성적 과열이 뭐라고? 여기에서 십억을 꽂아버린 거라고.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니까 비이성적 과열이라고. 여기서 꽂아버린 거야. 근데 이게 지금 뭐야? <clears throat> 그 주가가 버블, 주가가 너무너무 상승한 게 곧 어떻게 나고? 임박한 붕괴가 있다는 거야. 그리고 붕괴가 일어나면 그들의 은행 계좌가 그로 인해서 고갈된다고. 다 삭제돼 버린다고. 라는 것을 그 사람들이 보지 못하게 하는 인식이라고. 여기서 계속 돈을 투자, 어, 투자한 게 십억 꽂아버린 게. 근데 결국에는 어떻게 돼 이게? 이 주가가 어떻게 되냐? 여기서 이러고 돼버리죠. 네? 일 원 돼본다고. 일 원 돼본다고. 망한다고. 한강 가야 된다고. 네? 한강 수온 체크하러 가야 된다고. 여기서 말하는 지금 계속 그들은 누구냐? 여기서 그들. 이 그들이 다 누구야? 이 그들이 누구냐고. 위에 표시돼 있죠? 이 사람들이라고, 이 사람들. 여기. 이 사람들이라고. 표시해놨다고. 그러니까 이것도 뭐야? 잠깐만. 이것도 무슨 색이야? <clears throat> 주가가 급격하게 계속해서 상승했다고. 이거 뭐냐? 이거 뭐야? 파란색 동그라미 뭐냐고. 파란색 동그라미가 뭐야? 긍정적 기분이라고요. 파란색 동그라미 표시했잖아요. 맨 위에 봐봐. 주가가 계속 올랐다니까? 여기까지라고. 기분이 너무 좋다고. 이 상태에서 여기는 기분이 너무 좋다고. 그러니까 여기서 뭐 한다고? 아, 주가가 계속 오르겠지. 순진한 낙관주의를 갖게 된다고. 그래가지고 뭐 한다고? 전재산 털어가지고 여기다 올인을 해버린다고. 다 박아버린다고. 그리고 뭐해? 망한다고. 됐어요? 잠깐 봐봐. 이건 지금 방금 뭐라 했냐? 봐, 못 봐? 자신의 미래를 봐, 못 봐? 망할 거란 미래를 못 본다고. 무슨 말 하고 싶냐면 아까 심에 이게 지금 무관한 문장이었잖아. 이 사람들은 이 지나치게 부풀려진 주가가 투자자들로 하여금 두려워하게 한대. 아, 이 회사가 망할 것 같아! 라고 두려워하게 한다고. 그리고 그들의 두려움은 근거가 없는 게 아니었다고. 이 사람들은 그럼 돈을 어떻게 하겠냐? 더 넣겠냐, 안 넣겠냐? 안 넣는다고 그죠? 이 사람들은 깨달은 사람이라고. 아! 여기서 주가가 너무 높은데? 이제 돈 그만 투자해야겠다. 여기서 그냥 털고 나와야겠다. 라고 하는 사람들이라고. 이 글은 지금 이건 깨달은 사람에 관한 글이냐? 아니, 이거 그냥 폭망하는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다고. 근데 이거 지금 깨달은 사람 쓰면 안 되지. 그래서 이게 지금 무관한 문장이라고. 됐을까?
삼 번은 무관한 문장이라고. 시험에 안 나와. 문법. 당연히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. 뒤에 동사 나왔으니까 이게 주어. 그다음 이게 동사. 그다음 이게 보어. 아! 아! 이거 좀 지워요. 나 좀 지워줘. 나 좀 지워. 의미가 없어요. 이 where가 지금 뭐야? 관계 부사. <clears throat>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앞에는 a point, 그 정도를 꾸미고 있다고. 관계대명사 쓰지 말라고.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 쓰지 말라고. 주가가 부풀려지는 거니까 overinflated ing 하지 말라고. 부풀려진 주가니까 ing 하지 말라고. 아, 그 다음 잠깐만. 이 주가가 급등했대. Skyrocketed 했대. 자동사야. 완전한 문장 나오고 그 다음에 컴마 찍고 ing 분사구문이라고. 그리고 상승했다. rising. 상승했다. raising 하면 되냐 안 되냐? Raising 하면 되냐 안 돼? Raise가 뭔 뜻이야? Raise는 뭔 뜻이냐고. 뭐뭇을 들어 올리다는 뜻이야. 타동사야. 야, 지금 타동사라고. 야, 지금 자동사라고. 그냥 상승하다 오르다라는 자동사고. 쓸 수가 없다고. 여기 지금 목적어 없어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앞에 있는 emotion을 꾸며. 목관대 생략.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생략돼 있다. 그 다음 이 that은 동격의 that. 그 다음 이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. Blind A to B. Blind A to B. A가 B를 보지 못하게 하다. 됐나요? A가 B를 보지 못하게 하다. 눈을 가려버린다고. 근데 못 보는 내용이 몇 개냐 지금? 이 B가 몇 개야? B가 몇 개야? 한 개, 두 개라고. 이 두 개를 못 보게 했다고. 됐어요?